안녕하십니까. 지프 구리전시장 정제서 대리입니다. 구월부터 이어진 시월 긴 연휴가 끝나고 이제 정말 쌀쌀한 가을이 찾아왔는데요. 환절기일수록 모두 감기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프 시월은 참 쉽지 않은 달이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총 세 가지 차량만 소개를 빠르고 간략하게 안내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차량은 보시는 랭글러 루비콘 하드탑입니다. 제가 랭글러라고 통칭하지 않고 모델을 한정지어서 말씀을 드리는 부분은 이전에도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현재 오버랜드의 재고는 거의 끝났다고 보셔야 됩니다. 파워탑에는 재고가 어느 정도는 보유하고 있었지만 차량을 좀 구하기는 어렵고, 루비콘 파워탑도 마찬가지로 재고가 극소량으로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컬러 그리고 최고 프로모션을 받으실 수 있는 차량은 보시는 바와 같이 랭글러 루비콘 하드탑 모델로 좀 한정이 될 것 같습니다. 뭐 물론 고객님께서 원하시는 차량은 저희가 최대한으로 좀 구해봐 드릴 수 있겠지만 조금 더 정확한 현재 모델로 출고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페이스리프트 앞두고 있는 차량인데요. 아마 다음 달에는 페이스리프트 차량이 입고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지금 프로모션은 공식은 사백만 원으로 기재가 되어 있지만 막 최대 할인을 통해서 최고 프로모션을 받아가실 수 있고요. 현재 차량 가격은 칠천삼백구십만 원이지만 육천 중반대로 출고가 가능하다는 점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두 번째 차량은 글래디에이터 차량 보여드릴게요. 글래디에이터는 랭글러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픽업 트럭입니다. 글래디에이터는 현재 물량은 확보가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원하시는 컬러를 선택해서 출고 받으실 수 있습니다. 차량 가격은 칠천구백구십만 원이고 프로모션은 공식은 이백만 원 들어가고 있지만 여기서 추가 프로모션까지 적용받으시면 칠천 초중반대로 인도 받으실 수 있다는 점이 좀 크게 메리트이실 것 같습니다. 지금 시월에도 전동 사이드 스텝을 제공해드리고 있으며 화물 트럭으로 분류가 되고 있기 때문에 세금 절감 효과도 같이 가져가실 수 있는 차량이라서 혹시나 픽업 트럭을 좀 보고 계시다면 글래디에이터를 구매하셔서 할인도 최대로 받으시고 전동 사이드 스텝도 놓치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세 번째 차량은 그랜드체로키 차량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는 모델은 그랜드체로키 L 서밋 리저브 trim입니다. 그리고 컬러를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현재 차량은 엠버 펄코트라고 하는 한정판 컬러입니다. 잘 익은 와인이 떠오르는 그런 정말 중후하고 그리고 고급스러운 컬러감을 가지고 있는데요. 고급스러운 이미지와 정말 잘 어우러지는 컬러이기 때문에 한정판 컬러를 현재 지금밖에 출고가 되지 않는다는 점을 기억해 주셔서 혹시 그랜드체로키 L을 보고 계신다고 하시면 엠버 펄코트 컬러도 신중히 검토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랜드 체로키는 short range, long range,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인 포바이까지 라인업이 굉장히 다양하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최대 프로모션은 천만 원 이상으로 좀 들어가고 있고, 그랜드 체로키 L 서밋 리저브 차량은 차량 가격은 구천팔백팔십만 원이고요. 그리고 공식 프로모션 외에 추가적인 프로모션까지 받게 되시면 한 팔천 중반대로 출고 받으실 수 있다는 점도 큰 메리트이실 것 같습니다. 저희 구리전 시장에 오시면 전시차로 실물도 확인하실 수 있고 즉시 출고도 가능하기 때문에 정제서 대리를 통해서 만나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프로모션 정보는 어떻게 들으셨나요? 좀 가장 작은 라인업과 극소량의 물량으로 지금 시원하기를 해야 되는 상황인데요. 그렇다 보니 고객님께서는 선택의 폭도 굉장히 좁아졌을 거고, 하지만 지금이 좀 더 고객님께서 프로모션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찬스입니다. 왜냐하면 이제 연식이 바뀌기도 하고 페이스리프트가 되기도 하고 여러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시월 달에 출고를 고려하시기에는 정말 좋은 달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월에는 모든 차량을 구매하시는 고객님께는 엠퀴리 화장품 세트를 증정해드리고 있습니다. 저도 엠퀴리 화장품을 지금 기초 세트 라인업을 쓰고 있는데요. 피부가 좀 많이 예민하고 건성인 피부이지만 저는 적극 추천드릴 수 있을 만큼 굉장히 순하고 좋은 그런 화장품이기 때문에 어, 이번에 출고 받으시고 엠퀴리 화장품 세트까지 받아가셔서 풍요로운 시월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십일월 달에 프로모션 정보로 한 번 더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